여러분 안녕하세요. 영국 작가 프랜시스 허지슨 버넷이 성훈 열통해서직독직해를 함께 마스터해 보시겠습니다. 원제는요, The Little Princess를 알고 있었는데 제가 책을 다시 보니까 The가 아니고요, 어 리틀 프린세스, 어 리틀 프린세스로 바로 잡겠습니다 본문 시작하겠습니다. One day, 어느 날, a very exciting thing happened. 이건 중간에 안 자르고 통째로 해석하겠습니다. 매우 흥미로운 일이 happened 발생했습니다. Not only Sarah, Sarah뿐이 아니고, but the entire school, 학교 전체가 found it exciting, 그것을 exciting 흥미진진한 것으로 발, 확인했고요. And made it the chief subject of conversation, 그것을 chief subject 주요 화제거리로 conversation 대화에로 삼았고요. For weeks. 수주 동안 after it occurred 그것이 occur 발생하다 발생한 이유로요. it는 다음 대화에서 확인이 될것 같습니다. in one of his letters 그가 보내준 편지 중 하나에 Captain told a most interesting story. 캡틴 크루가 매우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 주셨습니다. 캡틴 크루는 주인공 세라의 부친입니다. A friend, 한 친구가 who had been at school with him, 그와 같이 학교에 있었던 학교를 다녔던. When he was a boy, 그가 소년이었을 때. 여기서 him, he는 캡틴 크루를 지칭하는 것입니다. 캡틴 크루죠. 대명사입니다. Had unexpectedly 예기치 않게 왔습니다. 찾아왔습니다. to see him in India, 인도에 있는 그를 만나기 위해서요. 이것이 영어 어순으로 읽은 직독 직해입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한글 어순으로 한번 독해를 해보겠습니다. 한글 어순 독해를 하려면요, 우선은 문장 전체를 한번 읽어 주셔야 됩니다. A friend who had been at school with him when he was a boy had unexpectedly come to see him in India. When he was a boy, 그가 소년이었을 때 이게 첫 번째 해석이 되겠네요. 왜 그와 함께 학교를 다녔던 이게 두 번째 순서로 되겠고요. 한 친구가 friend. 인도에 있는 그를 만나기 위해서 네 번째 순서고요. Had unexpectedly come 이기치 않게 방문했습니다. 자 직토구직해는 시작하면서 영어 순으로. 순차적으로 읽어 나가는데요 지금까지 우리가 해온 한글어순의 이연 독해할 때 이런 순으로 시작이 되네요 3, 2, 1, 5, 4 1, 2, 3, 4, 5로 읽은 거하고 3, 2, 1, 5, 4로 해서 앞으로 갔다 뒤로 왔다 갔다는 하 차이가 많이 나죠 여러분 그 차이를 여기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He was the owner 그는 오너였습니다 of a large land 큰 땅에 on which Diamonds had been found on which which는 관계대 명사죠 그 위에, 그곳에 Diamonds had been found 다이아몬드가 발견된 and he was engaged 그는 engaged 관여했습니다 in developing the mines 광산을 개발하는데 and because he was fond of the f r i e n d of his school days 길지만 여섯 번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왜냐하면 그는 be fond of 뭔무슬 좋아하다. The friend of his school days, s c h o o 학창시절의 그 친구를 좋아했기 때문에 he had given him an opportunity. 그 친구는 캡틴 크루 힘에게 an opportunity 기회를 주었습니다. To share 나누는 무엇을요? In this enormous fortune. 이 엄청난 행운, 재산을 어떤 방법으로? By becoming a partner, 파트너가 되어서 어떤 파트너가 될까요? In his scheme, 개발 계획의 파트너가 되면서 If all went well, 만약에 모든 것이 잘 나간다면 As expected, 기대한 대로, 생각한 대로 It was sure, 그것은 확실하죠? He would be a millionaire, 그는 밀리오네어, 백만장자가 될 것이. 밀리오네어는 아예 액센트가 있습니다. 밀리오네어, 다이아몬드 마이스, 다이아몬드 광산은 사운드 드소 라이크 디 아라비안 나이트, 아라비안 나이트 이야기처럼 사운드, 뭐 뭐처럼 들려다닙니다. 들려서, t h a could be indifferent. 아무도 거기에 무관심할 수 없었습니다. so that 용법이죠. so that 용법, s plus v, 주어 플러스 동사입니다. 그 so와 that 사이에는 형용사가 또는 부사가 나옵니다. 뭐뭐해서, 뭐뭐하다. Sound is so like the Arabian Nights. Arabian Nights 이야기처럼 들려서 no one could be indifferent. 여기에 무관심할 수 없었습니다. 직독 직해 마스터 시간 첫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직독 직해는 영문 독해에 굉장히 유용한 방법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알비백.